함께 만드는 언론, 여긴 국민 라디오.
손병희의 나란히 가지 않아도. 미국 에프비아이에서 행동분석학과 신체 언어 전문가로 일하는 릴리안 글라스의 이야기입니다. 거짓말 감별법. 일. 고개를 빨리 움직인다. 당신이 상대방에게 직접적인 질문을 던질 경우 고개를 젖히거나 앞이나 옆으로 숙이는 행동을 보인다고 합니다. 이. 움직이지 않고 똑바로 서 있다. 글라스는 당신이 거짓말하는 사람이 꼼짝하지 않고 서 있는 것을 볼 것이다 라고 합니다. 신경이 곤두섰을 때는 꼼짝하지 못하고 있다는 얘기죠. 평소처럼 대화를 한다면 자연스럽게 몸을 움직인다는 겁니다. 삼. 손으로 목과 가슴, 배 등을 가린다. 누군가의 증언으로 피고가 궁지에 몰렸을 때 그들은 자신의 목을 감싸는 경향이 있다라고 합니다. 사. 자기도 모르게 입술을 매만진다. 예, 신빙성 있죠? 무의식적으로 손이나 입술을 만진다는 겁니다. 손으로 입술이나 입을. 오. 말을 잘 못한다. 인간의 신경체계는 스트레스에 계속 노출되게 되면 말을 유창하게 할 수 없다는 겁니다. 입이 마르고 거칠어지면서 말문이 막히는 것입니다. 거짓말하는 사람의 특징이란 거죠. 육. 눈을 깜빡거리지 않고 한 곳만 응시한다는 겁니다. 그렇죠. 평소에는 눈을 깜빡거리지만 거짓말하는 사람은 상대방을 응시한대요. 칠. 너무 많은 변명을 늘어놓는다. 그렇죠. 묻지도 않은 이야기에 세세한 변명까지 덧붙여 늘어놓는 것은 분명히 당신을 속이는 것이라고 합니다. 예. 진리는 간단하죠. 팔. 손가락질을 자주 한다. 거짓말장이는 전세를 역전시키고 싶어서 상대에게 적대적이거나 방어적이, 방어적이기 마련이다. 상대방이 자신의 거짓말을 눈치채게 될까 걱정돼서 오히려 화를 내는 경우가 많고 그런 행동이 무의식적으로 손가락질하는 방식으로 나타나는 겁니다. 자, 토론 프로그램이나 또는 청문회 등지에서 잘 봐야 되겠죠? 누가 거짓말하고 있는지. 특히 이번에 문창극 씨 같은 사람, 또 뭐 국정원장 후보 이런 사람들이 거짓말 하나 안 하나. 에, 다시 한 번만 해볼까요? 고개를 빨리 움직인다. 움직이지 않고 똑바로 서 있다. 손으로 목과 가슴, 배 등을 가린다. 자식, 자기도 모르게 입술을 매만진다. 말을 잘 못한다. 눈을 깜빡거리지 않고 한 곳만 응시한다. 너무 많은 변명을 늘어놓는다. 마지막으로 손가락질을 자주 한다. 이상입니다.
재수 씨 결혼 축하드립니다.
앞으로도 행복하고.
결혼 축하하고 어, 오래오래 행복하게 잘 살고.
나의 미래 결혼 생활을 진심으로 축하해줄 사람들과 같이 하는 소규모 결혼식을 생각하고 계신가요? 강남구 논현동에 위치한 벨뷰티아라는 오직 한 쌍의 신랑 신부님 그리고 혼주와 하객들만을 위한 여유롭고 안락한 예식 장소입니다. 작아서 더 행복한 결혼식.
유부남이 된 걸 환영한다.
앞으로도 좋은 일만 가득했으면 좋겠다. 결혼 축하해.
결혼을 축하합니다.
포털에서 벨 뷰티아라를 검색하세요. 예약 문의는 공이 오일이 칠구구육. 돌잔치 및 각종 기업 행사도 예약받습니다. 국민티비 조합원에겐 다양한 혜택을 드립니다.
아, 정부에선 빚내서 집 사라는데 사야 할지 말아야 할지 모르겠어요.
사회생활 하려면 경제 지식이 필수인데 어디서 마땅히 배울 데도 없고.
아이고, 뉴스를 봐도 뭔 소리인지 한 개도 모르겠고 누가 좀 속 시원히 알려줬으면 좋겠습니다.
아직도 신문이나 주간지를 통해 정보를 얻으시나요? 이제 보다 정확하고 심도 있는 실시간 현실 경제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대한민국 대표 민간 싱크탱크 김광수 경제연구소. 김광수 경제연구소의 경제지평으로 현실을 꿰뚫어 보십시오. 가입 문의는 공삼일 구공팔 공일칠이. 검색창에 김광수 경제연구소를 검색하세요.
기업 회원들을 위한 경제 보고서도 있습니다.
녹용의 효능을 그대로 녹용에서 추출되는 피엘에이지를 천연 복제한 록피드. 녹용의 피엘에이지 성분은 만병의 근원이 되는 만성염증을 예방하고 우리 몸의 치유력을 회복시킵니다. 자세한 정보는 주소창에 한글로 록피드 점 가, 록피드 점 가로 접속하시면 됩니다. 오월 삼십일까지 주중 오 회 매일 한 병을 국민티비 청취자분께 증정해드립니다. 신청 시 국민티비 조합원이라고 적어주세요.
신청은 주소창에 한글로 록피드 체험 점 가로 접속하시면 됩니다.
록피드는 의약품이 아닙니다. 건강기능식품입니다.
안녕하세요. 참여연대 대학생 회원 이현정입니다. 참여연대 청년 모임인 청연의 사무국장을 맡고 있기도 합니다. 요즘 청년들에 대해 잉여다, 무력하다는 등의 비판이 많은데요. 청연은 청년인 우리 스스로가 그런 틀을 깨고 당면한 문제들을 더 적극적으로 해결하기 위해 만들어졌습니다. 배움으로 행동하고 연대한다는 슬로건을 내걸고 등록금과 취업 문제뿐만 아니라 어떻게 살 것인지에 대한 고민까지 이십 대로 살면서 마주하는 문제들을 청년들이 함께 고민하고 대안을 찾고 있습니다. 국민 라디오를 듣고 계신 청년 여러분, 요즘 우리 사회에 분노하고 답답했다면 뭘 해야 할지 고민하고 있다면 참여연대로 오세요. 회원가입은 홈페이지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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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피플파워 이십일 점 오알지 또는 전화 공이 칠이삼 오삼백을 통해 할 수 있습니다. 시민의 힘으로 운영되는 단체 참여연대는 정부 지원금을 받지 않습니다.
애국시민 여러분, 해외동포 여러분, 그리고 동네 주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여러분의 조합원 소리지기 노래꾼 손병휘입니다. 자, 오늘도 어김없이 날이 밝았습니다. 네. 서울은 이제 완연한 여름 날씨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습도도 제법 높아졌고요. 예. 이제 뭐 곧 장마가 시작된다 하더라도 전혀 이상하지가 않습니다. 점점 장마가 일찍 시작되죠. 그리고 기상청에서는 사실은 장마 예보 자체를 몇 년 전부터 포기를 하고 있잖아요. 예, 그 이유 중에 하나는 바로 그거죠. 장마라는 게 의미가 없어졌다. 예전에는 장마철에 비가 흠뻑 내리고 나서 그리고 말았는데 이제는 수시로 비가 온다는 겁니다. 날이 따뜻해지면서 우리나라가 점점 아열대 기후로 가, 간다는 거죠. 아열대 기후의 특징은 그렇죠. 건기와 우기가 있는 겁니다. 온대 기후는 봄, 여름, 가을, 겨울이 있는 건데 사계절이 있는 건데 아열대 기후는 건기와 우기가 있다는 것이죠. 그렇죠? 그래서 예를 들면은 어, 일본의 오키나와 같은 곳, 그런 섬 같은 경우는 온대라고 보긴 힘들지 않겠습니까? 네. 거기도 형식상으로 봄, 여름, 가을, 겨울이 있을 수도 있겠습니다만 온기, 그 건기와 우기로 이렇게 나눌 수 있다라고 하는 건데 어, 우리나라에서도 섣부른 분들은, 성격 급한 분들은 이제 온, 그 건기와 우기로 나눠야 되는 거 아닌가 하는 건데 아직 그 정도는 아닌 것 같고요. 다만 네, 장마철이라는 그런 구분, 기상청에서 공식적으로 장마 예보를 하지 않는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겠죠. 음, 오늘도 여러분들의 신청곡 그리고 사연들 함께 소통하면서 일부 진행하겠습니다. 이 부는 고상만, 예, 고상만의 수사반장, 지난주에 이어서 손형주 이병 의문사 사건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시간을 갖습니다. 어저께 올려 두 번이나 올려주셨는데 미처 소개 못한 글 올리겠습니다. 이 점 오님께서 올려주신 글, 국민티비 부산지역협의회 찾아가는 우리 동네 조합원 행사 안내. 부산 국민티비가 출범한 지도 일 년이 훌쩍 넘었고요. 부산 지역의 조합원이 천이백 명이 넘었다고요. 아, 부산 지역 협의회가 조합원 여러분과 좀 더 소통하기 위해 부산 이곳저곳을 직접 찾아가서 조합원을 만나는 유월 이십이일 부산 진구, 연제구, 남구 조합원들과 서면 노무현재단 회의실 오후 다섯 시에 만나는 걸로 또 시작해서 오이구, 육 일 동안 하는군요. 여섯 차례 걸쳐서 유월 이십이일부터 유월 삼십일까지. 그렇죠. 이번 주 일요일부터 다음 주, 다다음 주 월요일까지군요. 예, 마지막에 북구, 강서구, 사상구, 화명동 바보주박에서 만나는 것까지요. 자세한 모임 장소 및 내용에 대해서는 각 지역별로 다시 공지드린다고요. 지역에 대한 구분은 편의상 이루어진 거니까 거주 지역과 관계없이 어느 날이든 참석하셔도 무방하다는 겁니다. 그렇죠? 어, 가까운 데서 할 때 참석하시면 뭐 본인 편하시겠지만 날짜가 여의치 않으면 다른 날에 하셔도 되겠죠. 어, 참 그 매우 협당, 협동조합스럽지 않은가 싶습니다. 좋다는 얘기죠. 저도 김용, 김용민 피디한테 그런 얘기를 한 적이 있습니다. 아, 우리 대도시 같은 경우는 조합원들이 모여서 이렇게 행사를 주최하거나 회원 배가 운동하는데 우리가 가서 숟가락 얹거나 이렇게 돕는 거 쉽겠지만 중소도시라던가 군단위 이런 데서는 그런 거 좀 힘들지 않겠는가. 그래서 마을회관이나 또는 사랑방 이런 데서도 상관없으니까 조촐하게 모이더라도 우리가 가서 지원을 할 수 있으면 괜찮지 않을까. 그렇게 좁은 데서 한다 그러면 음향시설도 필요 없을 테니까 뭐 그냥 기타랑 기타만 갖고 가갖고 노래 불러도 되지 않는가. 뭐 이런 얘기를 나눈 적이 있었습니다. 어, 국민티비 부산지역협의회 조합원 여러분, 예, <laughs> 자랑스럽습니다. 세계적으로 위대한 싱어송라이터들은 특징이 있습니다. 그 특징 중에 하나는 주절주절 거린다는 거죠. 그러니까 가사가 많다는 겁니다. 밥 딜런이 그렇고 레너드 코헨이 그렇고 또 김민기도 그렇습니다. 정태춘도 그렇죠. 목소리 높여갖고는 샤우팅하는 그런 노래들 많이 없습니다. 대신 나지막하게 많이 읊조리죠. 정태춘 씨 노래 중에서 샤우팅하는 그런 편에 속하는 그런 노래였습니다. 구십이 년 장마종로에서. 자, 그래요. 거짓말하는 사람들의 특징. 오프닝했지만 논현동 신사님께서 침을 꿀꺽 삼키기도 합니다. 거짓말하느라 목이 타서. 미간이 살짝 찌푸러지기도 합니다. 불안해서. 그래요. 그럼 주위에서 거짓말하는 사람들 어떤 특징 유심히 보는 거 좀 있습니까? 네, 거짓말. 자, 지금 뭐 시민과 시민과 회차님, 그 논현동 신사님, 데모달님, 이런 분들 거리 응원 반대한다고 이렇게 하셨습니다. 그렇죠. 이해됩니다. 저도 뭐 이런 분위기 속에서 거리 응원 썩 내키지 않습니다. 거리 응원이라는 거 이천이 년도에 우리가 처음 해봤잖아요. 근데 정말 그때 기억이 납니다. <laughs> 신기했어요. 제가 대한민국 사람이지만 야, 어떻게 사람들한테 이런 에너지가 있을까? 종로에서, 시청에서, 강남대로에서 말이죠. 와. 처음 보는 사람들끼리도 손뼉을 맞춰서 응원을 하고, 처음 보는 사람들끼리 포장마차에 앉아갖고는 어깨동무하면서 노래 부르고 안주 사주고 술 따라주고 말이죠. 대단했었습니다. 네. 그래서 야, 이게 참 재밌는 거구나. 그리고 이게 매우 에너지 넘치는 일이구나. 네. 야, 예. 몰라, 뭐라고 얘기할 수 없는 그런 짜릿한 골이 들어갔을 때, 축구해보신 분들 아시잖아요. 자기가 찬 공이 골대로 빨려 들어갈 때 그 짜릿한 느낌. 그 짜릿한 느낌 중에는 왠지 성적인 에너지 같은 것도 표, 그 포함이 되는 것 같은데, 아무튼 그 짜릿한, 예, 엑스터시와 같은 그런 느낌도 있었죠. 예, 그래서 그 후로 월드컵이 거듭될 때마다 붉은 악마를 대표로 하는 서포터스, 국가대표 서포터들과 그리고 통신사를 비롯한 그런 기업들 협조를 해가면서 또 스폰도 따내고 또 그 대한축구협회도 있고 그러면서 이제 돈이 개입되는 거죠, 돈이. 네, 돈이 개입되면서 뭐 케이티에프 같은 경우는 뭐 이천육 년에는 뭐 코리아 팀 파이팅이라는 약자로 케이티에프를 소개하기도 하고 그랬었습니다. 그리고 월드컵 기념 음반, 월드컵 기념 로고송, 월드컵 기념 춤, 예, 꼬치, 꼭지점 댄스 기억나시죠? 네, 그런 것도 하, 하려고 그러고, 하여튼 띄우려고 무진 노력을 하고 그랬었습니다. 그래서 성공한 부분도 있고 그렇지 않은 부분도 있고 그렇습니다만 분명히 이번 월드컵도 그런 걸 준비했겠죠. 그러니 예, 기업이나 또는 붉은 악마가 됐던 또는 음, 축구협회가 됐던 거리 공연, 거리 응원 분위기가 떠야 되는 그런 이유들이 있겠죠. 그럼 얼마나 안타깝겠습니까, 지금. 기획은 다 해놨고 예산도 집행하고 막 그랬을 텐데. 예. 그러나 이제 이것도 흥이라는 게 말이죠. 대한민국 사람들의 흥, 예. 기분이라는 거, 흥. 신명, 그래, 신명이구나, 신명. 신명이라고 하는 대한민국 사람들이 갖고 있는 특, 특징 중에 하나가 신이 나면은 도대체 아무도, 예, 신명이 나면 막을 수 없다는 그런 거.
이천육 년 월드컵 거리 응원도 그랬습니다만 성적도 그래요. 물론 주최국의 무슨 이점 뭐 이런 거, 홈그라운드 이점 이런 것도 있었겠고, 또 돈을 엄청 들여갖고 월드컵을 준비하고 거스 히딩크라고 하는 훌륭한 감독을 영입하고 그런 일시적인 성과일 수도 있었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보통 예상했던 그런 것보다 더 훌륭한 성적을 거둔 것, 그리고 예상했던 것보다 훨씬 많은 국민들이 나와서 응원에 동참했다는 것, 그런 한국 사람들이 갖고 있는 특유의 신, 신명, 네, 끼, 이런 거에 힘입은 바가 크다고 생각하거든요. 도무지 근데 이번 월드컵은 흥이 안 나죠, 전체적으로. 그래도 말이죠. 네, 그래도 아, 길거리에서 응원하고 싶은 분들이 계실 겁니다. 물론 세월호를, 그 중에서는 세월호를 별로 생각 안 하시는 분도 계시겠지만 세월호를 마음에 담고 있는 분도 계시겠죠. 지금은 월드컵을 응원하고 새벽에 티비를 시청하고 또 길거리 공연을, 예, 응원을 나가고 싶어 하시는 그런 분들, 또 나가시는 분들, 이런 분들이 저는 꼭 세월호를 다 잊었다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예. 솔직히 말씀드리면 저는 축구에 대해서 이 월드컵 오기만을 그렇게 손꼽아 기다리는 그런 사람 유는 아닙니다. 이런 상업화된 그리고 정치 권력화된 이런 스포츠는 더더욱 그러하죠. 예, 그런 이벤트는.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축구를 즐기는 이런 마음, 이것을 부정하고 싶지는 않습니다. 저도 어저께 어, 늦게 집에 가니까 뭡니까? 독일이랑 포르투갈이랑 후반전 시작하고 있더라고요. 그거 잠깐 보다가 집에 뭐 방으로 들어왔습니다. 오늘 아침 일찍 일어나야 되니까. 뭐냐면 그렇게 어, 응원을 반대하고 응원 안 하겠다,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저도 그러고 있으니까. 지금 아무리 분위기를 띄운다 하더라도 예를 들면 우리가 독일을 이기고 그 다음에 또 해갖고 십육 강 가고 이러한 경기력이 뒷받침되지 않으면 절대로 뜨지 않을 겁니다. 그리고 뜬다 하더라도 예전처럼 가지는 않을 거고. 불안해하진 말자는 얘기예요. 지금 그 제가 다른 데서 방송을 하고 있다 그렇다면은 이 부분에 대해서 좀 더 엄정하게 길거리 공연이나 이런 거에 대해서 콘, 저, 이 응원에 대해서 좀 더 비판적으로 얘기를 하겠지만, 일단 여기에 들어오시는 분들, 우리 조합원 여러분들은 어느 정도 생각을 같이 하고 계시잖아요. 예. 아, 길거리 응원은 반대하고 동참하지 않겠을 때 그렇게 공, 그, 거기에 참여하는 그런 축구 팬들 너무 이렇게 저 뭐라 그러나 예.
그분들한테 너무 화를 내거나 그러진 않았으면 하는 생각이 듭니다. 월드컵은 월드컵이고 세월호는 세월호다. 내 마음속엔 세월호 잊지 않고 있다. 라고 하시는 분도 계실 거 아닙니까? 그죠? 네. 우리가 마음속에 뭐라 그러나 좀 더 자신감을 좀 어, 가졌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생각을 갖고 있는 거죠. 제가 어떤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 건지 잘 전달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국민라디오 지지하는 네 가지 방법 아시나요? 다운로드하기, 별점 주기, 댓글 달기, 구독하기. 국민라디오를 보다 많은 이들에게 전할 수 있는 가장 손쉬운 방법. 다운로드하기, 별점 주기, 댓글 달기, 구독하기. 잊지 마세요. 다운로드하기, 별점 주기, 댓글 달기, 구독하기.